안녕하세요. 엔라이튼 대표 이영호입니다. 저희는 에너지 아이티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이고요. 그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발전소들, 전력 생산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곳들과 또 전기를 소비하는 곳들, 공장이나 상가, 기업 같은 곳들, 그런 곳들을 많이 모으는 역할을 하려고 하고, 모은 걸 통해서 나중에는 에너지 비즈니스를 하려고 하는 회사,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기를 만들어내는 이제 시설인데 태양광이나 연료전지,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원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원 중에 거의 대부분이 태양광인데 그 태양광 시장만 좀 놓고 보면 일 메가와트보다 작은 규모의 발전소들이 시장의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시장이고요. 단적으로 좀 정의해보면 작은 규모의 발전소들이 전국에 뿔뿔이 흩어져 있는 시장을 좀 형성하고 있다. 거기서 저희 엔라이튼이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데 그 발전소를 만들고 그리고 잘 운영하는 과정에 필요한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 시골에 땅을 가지고 계신 분이 태양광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했을 때는 그 가까운 동네에 있는 공사업체라든지 컨설팅 업체한테 물어보는 과정들을 거쳤었을 테요. 근데 이제 저희가 한 삼, 사 년 전에 이제 처음 만들었던 서비스가 지번만 입력하면 그 주인분이 직접 알아보는 활동을 안 해도 그냥 자동으로 분석되는 거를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음, 음. 이제 지번을 입력하면 그 지번에 해당하는 공적 장부가 있을 거고, 그런 공적 데이터를 저희가 가지고 와서 음. 실제 태양광을 하기 위한 조건들과 음. 비교를 하게 되고요. 음. 그 비교를 한 이후에 실제로 발전소를 짓게 되면 일사량은 어느 정도 나올지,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올지를 저희가 바로 분석을 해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게 어찌 보면 태양광을 한번 해볼까라는 고객들을 유입시키는 저희의 서비스 중에 하나였고요. 우리나라 전력 시장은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를 만들어내는 발전 부문하고 송배전하는 부문, 그리고 전기를 판매하는 부분, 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천 년대 전까지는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한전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발전 부분이 민영화가 돼서 에스케이나 지에스나 이런 민간 회사들이 들어와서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아직까지도 송배전과 그 판매 쪽은 한전이 담당하고 있는데, 그 한전은 전기를 생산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한전의 발전 자회사들이 만드는 전기를 도매로 사기도 하고, 또 요 민간 회사들이 만든 전기를 도매도 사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표면적으로 하는 것 중에 좀 와닿을 수 있는 거는 저희가 만드는 모바일 앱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발전왕이라는 것과 발전왕 비즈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발전왕으로 예를 들면 태양광 주인이 발전소를 짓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데이터를 모아서 본다든지 또는 내일 예측되는 발전량이 얼마 정도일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편하게 보여주는 기능을 앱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시장을 딱 바라봤을 때 발전소를 만들 때도 좀 불편했었고요. 또 짓고 나서도 불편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업 초기에는 만드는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거에 좀 집중을 했었는데 이, 삼 년 전부터는 운영하는 거에 불편함을 해결해 주는 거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발전소 주인 입장에서 발전왕이라고 하는 모바일 앱을 깔게 되시면 새로운 세계가 열려 있는 거죠. 음. 기존에는 내 태양광 발전소에서 만드는 발전량이 좋은지 나쁜지 비교가 안 됐었고요. 또 내일 얼마나 발전이 될지를 예측하는 게 좀 어려웠고, 어, 이런 패턴으로 발전소를 운영했을 때 한 달 동안 수익은 얼마가 될지를 전혀 모르셨는데 저희가 그것들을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발전왕 같은 경우는 발전소의 자산관리 앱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발전소 주인을 좀 편하게 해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발전소 주변에는 다양한 시장 참여자들이 있습니다. 관리 운영해주는 업체도 있고 전기안전관리자도 있고 투자자들도 있고요. 이 사람들도 사실 자기와 관련이 있는 발전소가 어떤 형태로 돌아가는지를 아주 편하고 효율적으로 보고 싶어 하는데 그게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발전왕의 약간 비투비 버전으로 발전왕 비즈라는 걸 만들어서 그런 시장 참여자들한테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미션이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 미션이 분산 에너지 자원을 모으는 aggregator, 그러니까 플랫폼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에너지 비즈니스로 접목하는 거, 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를 봤을 때는 태양광과 유사한 역할을 하는 게 전기차일 수도 있고 전기차 충전기일 수도 있고요. 또 연료전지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에너지 플랫폼이라고 표방을 하는데 에너지 기업은 아니거든요. 태양광에 저희가 집중하는 거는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겠다라는 포인트거든요. 근데 전기차 쪽으로 오면 전기차 안에 들어있는 배터리가 충전해서 사용하는 거지만 방전했을 때는 태양광과 똑같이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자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전기차 하나를 보면 풀로 충전을 했을 때 출퇴근만으로는 다 사용할 수 없거든요. 전기차 배터리에 저장되어 있는 그 전기를 가장 효율적인 시간에 방전해서 다른 곳에 되팔 수 있는 게 가능하고 제도적으로만 좀 바뀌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회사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 경쟁, 예.
왜냐하면 그 전기차 주인 입장에서 배터리 이제 충전을 할 때 한 이백 원 정도에 충전을 했는데 갑자기 전기가 부족한 그 시간대에 다른 곳에 팔면 한 삼백 원, 사백 원도 이론적으로는 받을 수 있거든요.
음.
해외도 있죠. 미국 같은 경우 재작년에 텍사스 한파가 왔지 않습니까? 현물 전기 가격, 그 순간의 전기 가격이 정말로 급등했었거든요. 근데 미국은 전기 판매 사업이 민간에 열려 있다 보니까 민간 사업자 중에 이에스에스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들이 그런 걸 예측해서 미리 싼 값에 충전해 놓은 전기를 갑자기 비싸졌을 때 방전해서 수익도 많이 올리는 부분도 있었고요. 미국은 테슬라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전기 판매 사업자거든요. 테슬라는 일반 주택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주고 거기서 나온 전기를 그 가정이 쓰는 거죠. 근데 바로바로 쓸 수는 없으니까 테슬라 배터리에 저장도 해놓고 또 테슬라 전기차에 충전해서 쓰기도 하고 그 가정이 쓰고 남은 잉여 전기를 테슬라가 삽니다. 그런 것들을 계속 모아서 기업들한테 팔기도 하죠. 그러니까 대기업처럼 이제 체계적으로 시스템이 갖춰지거나 한 게 아니다 보니까 누가 assign 해주는 것만 기다리는 사람보다는 방향을 찾고 주도적으로 하는 분들을 좀 선호하게 되고요. 그 두 번째로는 저희가 만드는 일들이 아마 최초로 만드는 거다 보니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 많이 놓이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여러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거에 익숙한 분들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그런 가설 검증 과정에 실수도 있고 실패도 있는데 실패에 대해서 그냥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다고 내가 실수한 거에 대해서 책임을 안 지는 분들보다는 그러니까 실패가 상징하는 게 그냥 가설 검증이 틀린 거이거든요. 그럼 다음번 가설 검증으로 이제 넘어가면 되는 거다 보니까 그 실패에서 배울 수 있는 분들을 좀 많이 찾고 있죠.